사랑하는 지우야, 명빈아, 서진아, 한유라, 안녕. 우리 이제 같이 예배 드릴 건데 기쁘게 찬양하고 말씀 들을 때는 조용히 예쁜 자세로 예배 드릴 수 있지? 그럼 말씀 들으러 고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셋. 첫째 날에 하나님 어두운 세상에 빛을, 둘째 날에 하나님 높고 푸른 하늘을, 셋째 날에 우리 하나님 달콤 새콤 과일을, 넷째 날에 우리 하나님 해달 반짝 별들, 다섯째 다섯째 날에 하나님 물고기와 새들을, 여섯째 날에 하나님 사람을 만드셨네. 이 모든 것 보시고 심히 좋아하셨네. 일곱째 날에 우리 하나님 편히 쉬셨어요. 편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날 우리 친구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가 부모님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잘못된 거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저희의 찬양과 기도와 저희의 예배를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함께 해주셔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힘을 내고 잘 자라나갈 수 있도록 늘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쿵치따 흐르는 리듬에 맞춰. 쿵치따 흐르는 리듬에 맞춰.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빌립보서 사 장
한 번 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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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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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쉽게 볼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한 번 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다 외웠다.
으악! 아무것도 안 보여. 깜깜해서 살 수가 없어. 빛이 있으라. 짠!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시니까 무서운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우리에게 찾아왔어요. 빛이 생기니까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곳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첫째 날에는 말씀으로 빛을 만드셨어요. 둘째 날에는 하나님이 하늘을 만드셨어요. 물아 나뉘어져라 하니까 물이 차자자자자자 위에 하늘이 생기게 된 거예요. 셋째 날에는 땅과 식물들이 자랐어요. 땅아 만들어져라 하니까 땅이 만들어지고 예쁜 꽃과 맛있는 과일들이 쑥쑥쑥쑥 자랐어요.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해야, 너는 낮에 뜨고 달과 별아, 너는 밤에 떠라 하니까 낮을 밝히는 해가 생겼고요. 밤을 밝히는 달과 별이 생겼어요. 다섯째 날에는 물고기와 새들이 생겼어요. 물고기야, 너는 바다에서 자라나고 새들아, 너희는 하늘에서 가득가득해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물, 물, 물고기와 새들이 생겨났어요. 그리고 여섯째 날에 하나님이 동물들아 생겨라 하니까 귀여운 깡총깡총 토끼도 생겼고요. 뾰족뾰족 사자도 생겼고요. 꾸물꾸물 뱀도 지렁이도 생겨났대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셨는데 제일 기뻐하신 것은 사람을 만드신 거래요. 하나님이 바닥에 흙을 잡아서 주물주물 주물주물 만드시고 생기를 후 불어넣으셨더니 짜잔! 사람이 만들어졌어요. 사람이 만들어지니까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쁘셨대요. 사람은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위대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소중한 거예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어린이집에 있는 친구들도, 옆집에 있는 친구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친구들, 전도사님이 오늘 숙제를 내줄 거예요. 친구들, 오늘 저기 바깥에 하늘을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했잖아요. 여기 여기 있는 전도사님과 친구들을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말해주세요. 친구들은 어린이집에 친구들이 있나요? 그 친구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다음 주까지 어린이집에 가서 옆집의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말해주세요. 친구야, 친구야, 저기 바깥에 하늘 하나님이 만드셨대. 친구야, 너가 밥을 먹는 이 손과 입을 하나님이 만드셨대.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약속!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만드신 이 세상과 사람들을 사랑해요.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말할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친구들에게 꼭 하나님 말하기예요. 다음 주에 전도사님이 숙제 검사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우리가 찾아나는 구가 맞아 우리 여자의 알아요. 나다 아다지 꽃다 아치 우리가 사랑하는
할렐루야. 요한일서
우리가 따라가는 그가 말아 우리 따라가는 다 하나님이야. 요한에서 사랑 되고들 맞다 할렐루야.